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생긴 열차 잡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색종이를 반으로 접으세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양쪽 끝을 가운데 선랑 만나도록 이렇게 모아 접으세요. 그 다음에 이쪽 끝이랑 이쪽 끝이랑 만나게 바깥쪽으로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줘야 해요. 자, 그리고 뒤집어서 이쪽 이 양쪽 끝이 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해서 접어줍니다. 이렇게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고 뒤집어서 반으로 접었다가 전부 다 펼쳐줍니다. 이러면은 팔 등분이 됩니다. 한 칸, 두 칸, 세 칸 이렇게 다시 해보면은 팔 등분입니다. 그럼 이거를 반대쪽으로 두고 이쪽도 다시 한번 팔 등분을 해주세요. 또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앞면이나 봐주세요. 여러분들, 앞면이나 이렇게 봐주시고요. 앞면이나 봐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가운데 지점을 찾아야 합니다. 한 칸씩 가면 여기가 가운데 줄이, 아, 칸에는 줄이에요. 줄입니다. 그럼 여기서 자, 위쪽으로 한 칸, 두 칸, 세 번째 칸. 여기 지금 표시되어 있는 곳. 잠시만요. 네, 이제 잘 보이시죠? 자, 여기 이 부분 그리고 여기 칸, 한 칸, 두 칸, 옆줄에 표시를 해주고요. 이어줍니다. 이렇게 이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 선 따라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선 따라서. 자, 이렇게 접었으면 이젠 이 색종이를 그대로 반으로 접으시고 여기 그냥 올려줍니다. 이렇게 올려주고 방금 전에 접었던 선, 이 선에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근데 그러면은 그러니까 두 칸이 남죠. 이거를 한 칸밖에 안 남게 함몰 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쪽을 펴주시고요. 자, 여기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, 이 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서 함몰을 시키시면 됩니다.
접고 이렇게 다시 하고 하고 이 부분을 그냥 눌러서 이 앞부분은 이쪽으로 당겨서 해주세요. 이렇게 함몰시켜줍니다. 아, 여러분 맨 뒤는 여기가 끝이 아니라 끝까지네요. 여기까지, 여기서 끝내려고 하지 말아주세요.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열차가 완성이 되는데요. 이렇게 열차가 완성이 됩니다. 그럼 자, 성공하시길 바라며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